제가 경험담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계속 팔이 아파서 기타를 못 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도수치료도 하고 물리치료도 하고 침도 맞으러 다니고 계속 그랬어요. 너무나 아파서 MRI를 찍어보니까 석회가 생겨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수술을 하고 싶지 않아서 어떻게 해서 한번 고쳐볼까 해서 제가 안마기를 사서 한번 해볼까 하고 안마의자를 사러 이리저리 다 돌아다녀 봤어요. 그 메이커 있는 데는 다 돌아다니면서 가격도 한 중간선으로 해서 제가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그거를 몇 번 하러 다니다 보니까 어깨가 굉장히 많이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마기를 덜썩 안마 의자를 들여다 놓고 요즘 계속 하다 보니까 정말 팔 아픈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처럼 팔이랑 어깨가 너무 아프신 분들은 비싼 돈 주고 매일 병원에 갈 게 아니라 안마 의자를 하나 사놓고 집에서 계속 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팔이 얼마나 아프던지 제가 옆으로 누워서 잘 수가 없어서 팔을 심지어 제가 오른팔이 아픈데 왼쪽 손으로 이렇게 팔을 옆구리 옆으로 잘 때는 팔을 이렇게 얹어 놓아서 할 정도로 팔이 아팠어요. 팔이 얼마나 무겁고 돌멩이처럼 아프던지 그 정도로 아팠었는데 안마의자를 그거를 몇 번 해보고 계속 해봤더니 정말 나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팔이나 어깨가 많이 뭉치셔서 아프신 분들은 안마의자를 하나 렌탈이든 구입을 하든지 사놔서 남편이랑 같이 아내랑 이렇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가 한 5, 60대, 70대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보기에 좋을 것 같아요. 한 80대 분들은 제가 보기엔 뼈가 약해서 그거보다는 그냥 온열기 종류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경험담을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장애인 복지관에 가서 우리 조금 어른들하고 노래를 하고 있는데 제 또래들 그 노래를 하는데 그 장윤정 씨 노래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잘 모르고 해서 모르는 노래도 있길래 제가 연습실에 살짝 와서 이 노래를 배우러 잠깐 왔어요. 여러분들도 장윤정의 어부바 노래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 노래를 한번 보면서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악보 보면서 그대로 한번 배워보세요. 제가 박자는 조금 낮춰서 불렀어요. 템포를. 어부바 부리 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미운 5살 애기 같아요. 정말로 장난 아니죠. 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선 살 수 없대요. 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떼쓰곤 해요. 철은 없어도 착한 내 사랑, 내게 와요 내 사랑 어부바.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재요. 어부바 부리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제가 말해준 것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팔이나 어깨 많이 아프신 분들은 한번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도 여러 가지 try를 해봤던 거니까. 어부바 부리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미운 7살 남았어요. 이 사람 특히 그래요. 나를 만나면 뭐가 신난지 끝없이 장난만 쳐요. 같이 있자고 놀아달라고 툭하면 떼쓰곤 해요. 얼레보아도 달래보아도 철이 없는 내 사랑 어부바. 가끔씩 애교스런 닭살 멘트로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햇살 좋은 날에는 김밥을 들고 공원에 놀러가재요. 어부바 부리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비바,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어부바. 자, 노래를 조금 따라 부르라고 제가 박자를 조금 느리게 해서 했습니다. 그런 걸로 한번 참작해 보세요.